오늘 우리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 말씀대로 이루시고 웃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셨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에게 백 세의 아들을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 백 세의 아들을 주시는 것이 너무나도 놀라운 사건이다 하는 거예요. 왜냐? 아브라함과 사라가 낳은 아들 그 이삭, 사라의 얼굴에 웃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삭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웃음이라는. 아브라함은 말씀하신 대로 이삭을 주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대로 그 모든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삭이 태어난 나이가 아브라함이 백 세였다. 그러니까 여러분, 백 세. 이것은 너무나도 놀라운 나이죠. 자녀를 보기 어려운 나이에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들을 낳기까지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물론 중간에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었던 것이죠. 진정한 하나님의 약속은 백 세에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대로 모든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라가 얼마나 이것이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인가. 사라 자신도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불가능이 가능하게 된 기적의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이라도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거예요. 특별히 사라가 정말 하나님 나를 웃게 하신다 이렇게 고백할 수 없, 있었던 것은 이미 사라는 벌써 십삼 년, 십사 년 전에 자기 힘으로 안 되겠다고 뭐 했죠? 포기했어요. 그리고 이스마엘을 낳도록 허락을 했어요. 나는 안 된다고 포기했는데 그것도 십사 년이 지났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안 된다고 포기하고 안 된다고 내려놓을 때 그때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 우리가 어떻게 보면 포기할 때, 그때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경을 보거나 나를 보는 것이 아니에요. 사라가 왜 포기했습니까? 자기가 자기를 봐도 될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한 아버지가 자기 아이를 고쳐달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 뭐라고 하죠? 할 수 있으면 예수님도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혹시 할 수 있으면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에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주여 용서하소서. 나를 용서하소서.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 예수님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안 되면 말고 혹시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아브라함이나 사라나 자기들의 힘으로는 되지 않을 거라고 포기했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도 나이가 많았고 사라는 본인이 절대로 아들을 낳을 수 없을 것이라고 포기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낳으려고 했던 그들의 불신앙 가운데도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셨다. 참 놀라운 것이, 이 당사자들은 막상 포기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내 눈으로, 내 생각으로 모든 것을 미리 포기할 수 있어요. 야, 이건 안 돼. 이건 할 수 없어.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기도하기도 이전에, 생각하기도 이전에 주변에서 사람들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안 된다 그러고 또 내 스스로 봐도 안 된다고 하면은 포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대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은 인간의 힘으로 안 된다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낙심할 때 오히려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히려 내 힘으로 안 된다고 스스로 포기할 때, 그러니까 누가 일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나의 환경과 나의 삶과 내 몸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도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 부활하셨다. 성경대로, 말씀대로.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환경을 바라보고 가능성을 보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환경을 보고 주변에 조금의 어떤 여지를 보고 아, 되겠다고 싶으면 뭐예요? 믿음. 그러니까 어떤 몇 프로의 가능성을 보고 믿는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현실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생각으로 조금이라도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신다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었습니까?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자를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뭐예요? 부르시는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뭐냐? 따라합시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는 게 뭐냐? 바랄 수 없는 중에 뭐 하는 거예요? 바랄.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건, 이 믿음의 출발이 뭐예요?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는 믿음이에요. 말이 안 되는 것을 되는 것으로 믿는 거예요. 지금 자녀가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 말씀을 뭐 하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여러분, 예수님 눈에는 죽는 사람이 죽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눈에는 다 뭐로 보이죠? 자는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예수님의 눈으로는 사람이 죽은 게 죽은 게 아니에요. 자는 거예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저 잠든 나사로를 깨우러 가겠다. 사람의 눈으로는 어땠죠? 죽었어. 가능성이 없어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마리아 마르다가 왜 이제 오셨습니까? 다 끝났습니다. 오시려면 좀 진작 오시지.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 뭐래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고 어떻게 보면 포기할 것을 오히려 기다리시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사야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를 맺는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은 그냥 돌아오지 않는다. 그 말씀을 이루고 돌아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아보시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사라에게 이루어 주셨어요. 그렇죠. 오늘 여기서 핵심 무엇입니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무엇을 따라 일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눈에 보여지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뭐가 먼저예요? 말씀이 먼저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것도 무엇이 먼저입니까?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믿음이죠. 그 믿음은 뭐예요? 말이에요. 말. 말의 신앙이에요. 어떻게 보면 기독교는 말의 신앙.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이 말한 대로 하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역사하시고. 어떤 말을 해야 돼요? 믿음의 말을 해야 돼요. 여러분, 내 눈으로 현실에서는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말 가운데 믿음의 말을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망에 낙심하는 말 하지 마세요. 현실이 따라주지 않더라도 할 수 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신다. 말씀대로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이루신다. 하나님 말씀대로. 주변에서는 다 안 된다 그래도 불가능하다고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 그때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거예요. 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임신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로 그때 늙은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여기서 또 뭐라고 되어 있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로. 야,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뭐 하는 거예요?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모든 것이 약속이에요. 예수님께서도 내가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또 뭐라 그러죠? 나는 하나님께로 올라갈 것이다. 그러나 몇 날 며칠이 못 돼요. 성령께서 오실 것이다. 너희는 성령을 기다리라. 그냥 성령이 아니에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우리의 신앙은 성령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내 방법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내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낳지 않는 거예요. 그 진정한 믿음은 그냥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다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돼요. 내 힘으로 하지 않아야 돼요. 오늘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 초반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계속해서 나오죠. 약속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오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들 이삭이 태어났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세. 백 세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다리시고 결국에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웃게 하시니 이 소식을 듣는 사람이 다 나와 함께 웃을. 이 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다. 이것은 사라가 봐도 야, 이거는 절대 내 힘으로 될 수가 없는, 할머니가 애기를 낳은 거예요. 말도 안 돼. 야, 이거를 사람들이 보면 다 어떻게 될 것이다? 웃게 될 것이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기적을 보면서, 야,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일어날 때 하나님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뭐 사라가 잘나서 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칠 절 시작. 그녀가 말했습니다. 사라가 자식들에게 젖을 먹일 것이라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할 수 있었겠는가? 그러나 내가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 주었도다. 사라가 고백하는 거야. 야, 어떻게 내가 젖을 먹이고 어떻게 내가 아들을 낳을 수 있어? 지금 본인이 봐도 이해할 수가 없는 기적으로 보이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 여러분, 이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이제 이 이삭을 보면서 이게 뭐예요? 간증이에요. 살아있는 간증. 이것은 내가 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일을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행하셨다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한 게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기적을 보이시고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루신 말씀대로 약속대로 모든 것이 되게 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내 생각과 내 한계와 상관없이 모든 것을 초월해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하게 하옵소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내 눈에 보여지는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약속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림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